안녕하세요, 후니입니다. 지금 마사토랑 메티랑 알렉스랑 여행 가고 있어요. 오늘은 사쿠시마 섬여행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제가 지금 가고 있는 사쿠시마는 아이치현의 남부에 있는 작은 섬입니다. 이 섬은 한국의 익선동과 같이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젊은 애들에게 유명해진 관광지입니다. 학교에서도 이 섬을 방문한 후에 재미있었다고 말하는 친구들이 많이 있어서 저도 친구들과 함께 사쿠시마에서 주말을 보내기로 했습니다. 그럼 지금부터 저의 섬나라에서의 첫 섬여행 시작합니다. 삼십 분 정도 배를 타면서 바다를 구경하니 어느샌가 섬에 도착을 하게 되었습니다. 금강산도 식후경이고 오늘 일찍 나온다고 아무것도 먹지 못한 우리 네 명은 항구 근처에 있는 식당이 맛있어 보여서 그곳에서 점심을 먹기로 했습니다. 저는 가장 안전한 메뉴인 카라아게 정식을 시켰습니다. 가격도 천엔도 하지 않았고 맛도 너무 좋아서 아주 만족스러운 섬에서의 첫 끼였습니다. 사쿠시마는 자전거 라이딩으로 유명해서 저희도 라이딩을 해보기로 했습니다.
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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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ike trip!
기 It's like Arashiyama.
숙소로 돌아온 우리는 목욕을 하기 위해 유카타로 환복을 하고 목욕탕으로 들어갔다. 다음 날을 위해 우리는 숙취해소제로 저녁을 시작했다. 그렇게 남자들의 술 파티는 시작되었다.
Bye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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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cheers. Chug. 頑張ってマサト、頑張ってマサト、頑張ってマサト、頑張ってマサト。
おいしい。
아, 마사토, could you say 우마마마마마?
うままま。
おやすみなさい。
おやすみ。
<laughs> But you seems like <laughs>
I woke up. おやすみ。
You go first, actually, while I think so. I want a cone.
本日はご乗。